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홍보분님 이다은 네. 씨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야 알아두 네. 분지 안다. 정경민이 네네 가수. 오래 추우신데 네. 어떻게 잘 지내시나요? 네잘 지내요. 네. 우리 네. 가수 허별이 엄마예요. 아 우리 아 가수 허별이님 아 내가... 자리에 모셔서 한번 우리 허별이 지금 대학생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빨리 방학, 방학했을 테니까 모셔다가 우리 친일이가 친구 멋지게 들어봐야 돼. 그러니까, 텐데. 안 그래도. 혼혈이 잘 있죠? 네, 아좀 네. 학교 생활 하면서. 네. 가수 생활 하면서 좀바빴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학교에 갔거든요. 이제 음. 시험 기간이라. 엄마의 뒷바라지가 얼마나 부부가 <laughs> 네. 가평에 어딘지 알죠? 방금 이야기하셨잖아. 가평. 어. 그, 가평 어디 뭐그 뭐. 저기 음악 강가. 그렇죠 자나 강가. 네 앞으로 저희 홍열 가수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네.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해 주셨을까요? 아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거든요. 네. 안주현 씨의 코리아리랑인데요. 아, 네. 코리아리랑. 네, 지난번에 아, 예전에 한번 제가 이 노래를 복지팀에 부른 적이 있는데 네. 이 원곡자 가수분 안주현 가수님께서 이번에 응. 제1회 대한민국 복지대상 수상을 하시게 맞아요. 된다는 소문을 듣고 오. 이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축하드리기로 해서. 어머머, 그걸 또 하신다. 안재영 가수님, 안재영 가수님 축하드립니다. 와, 아 저도 진짜 부럽다. 예. 저런 이번에 복지 예? TV에서 예. 이 나눔과 배려 제1의 대한민국 어. 복지대상 시상식이 어, 지난번에 예. 있었죠. 아, 예, 예. 예, 그저께 예? 있었는데 가수로서 안주현 씨가 수상을 했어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제가 안지연 씨 팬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노래를 좀 많이 부르고 있는데, 네. 그 이번에 상을 타신다고 그래서 음. 네, 너무 기뻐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세상에, 그래서. 세상에. 그리고 정경빈님, 이제 우리 정경빈님, 문학감자탕 소개도 하시면서 네. 저희 네. 시청자분들과 네. 안부인사 한번 방송해드릴 그래. 아, 네, 아. 겨울에 추울 때는 역시 감자탕이 최고거든요. <laughs> 네. 많이 많이 놀러오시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 겨울에 추운데 건강관리 네. 잘하시고 감기 조심하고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네. 네. 역시 항상 네. 아주 네. 만능 허호이 어, 엄마도 만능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음, 이 가평 가면 호별보다더 유명한 사람이 정경미야. 음. 그러니까. 음. 노랑, 예. 음악 활동 많이 하시고 감자탕도 가면 음. 홍보해서 아, 이제 방송 보고 왔다 그러면 1인분 응. 뭐더 주면 그래요 아 그래요 저도 네. 꼭 가보고 싶습니다 네네자 네. 네. 음악 드리겠습니다 가평에서 정경민 음. 님이 부릅니다 코리아 아리랑 아름다그 맘속은 다 금표강산 대한민국 동해물릎 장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야, 어떻게 들으셨어요? 너무 잘 들었죠. 그치요? 워낙에 노래 잘하시지만 네, 네. 또그 거기서 계속 송동수 씨가 아리랑 하면서 음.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춰주시는 게참느기좋네요 네, 네. 그래요. 제가 작사한 거. 그렇군요! 그쵸? 너무 네. 괜찮다! 그래요. <laughs>